자, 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아, 오딘으로 월드보스 일반 타노스를 잡아보라는 도토리님의 미션입니다. 도토리님의 미션입니다. 자, 오딘 보겠습니다. 부계정이고요. 자, 물리공격력 만 삼백팔십일, 에너지 공격력 만 삼천백팔십, 공격속도 백십삼 점 삼오, 치명타율 사십육 점 사구, 치명타 피해율 백사십일 점 팔공, 방어무시 삼십팔 점 구팔, 스킬 쿨감 사십삼 점 육공. 자, 뭐 우르 세팅은 다 안 돼 있는 상태죠. 우르 세팅 다 안 돼 있고 스킬 강화는 다 되어 있습니다. 자, 스킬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스킬 한번 보고 갈게요. 일 번 스킬 백오십오 퍼센트 에너지 피해, 에너지 공격력에 백삼십오 퍼센트 에너지 피해. 삼 번 스킬이 삼 히트 수 피해를 가드를 하고 에너지 공격력에 백사십 퍼센트 에너지 피해. 사 번 스킬 에너지 공격력 백육십사 퍼센트 에너지 피해. 그 다음에 오 번 스킬이 속박 이 초에 모든 피해 면역 삼 초, 그리고 에너지 공격력에 오십사 퍼센트 에너지 피해. 리더 스킬은 모든 팀원 영웅이 모든 상태 이상에 걸렸을 때 모든 상태 이상 제거 십이 초. 자, 티어 투가 아니라 본인 패시브가 받은 모든 피해 삼십 퍼센트 감소가 되네요. 그 다음에 티어 투 패시브가 해제 효과에 대한 면역. 그 다음에 스킬 피해량이 육십 퍼센트 상승, 추가 피해량 사십이 퍼센트 상승입니다. 그 다음에 리소셋은 분노한 헐크의 힘, 특수장비는 가드 브레이크 면역의 백사십 퍼센트 대갑이네요. 백사십 퍼센트 대갑. 자, 일단 월드보스 타노스는 뭐 그냥 눈 감고도 잡을 수 있는 그런 영웅이다 보니까, 자, 오딘, 그리고 아무나 그냥 이렇게, 아, 좀 팀 효과가 붙네. 아무런 팀 효과가 없는, 그리고 협력 영웅 없이, 자, 오딘으로 일반 타노스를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아, 일단 월드보스 타노스 같은 경우에는, 자, 이 상대 타노스의 이 움직임 패턴만 좀 잘 파악을 한다면 절대로 어렵지가 않아요.
자, 이 오딘 같은 경우에는 사, 오 번 스킬이 한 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이제 일정 시간 동안, 어, 칼로 지속적인 피해를 줍니다. 그래서, 어, 오 번 스킬 마지막 피니시 공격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. 캔슬하면 안 되고, 자, 저렇게 지속적인, 어, 공격이 들어가는, 아이고, 어, 순식간에 졸았네요. 졸고 나서 딱 보니까 지금 오딘이 피가 저렇게 많이 깎여 있어. 어, 졸려. 아, 졸리다. 자, 이렇게 오딘으로 월드보스 타노스를 잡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